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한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게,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어, 저희들 지난주 주말부터요, 어, 고린도 후서 말씀을 이제, 어, 매일 성경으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어, 고린도 교회에, 어, 이제 쓴 편지로, 어, 최소, 어, 네 개의 편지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는 그 편지들 중에 이제 두 개지요. 근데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이전 편지라고 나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고린도전서보다 앞서서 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후서는 또, 어, 고린도후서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슬픈, 슬픔의 편지라고 하는, 어, 정말 슬픔으로 쓴 편지라고 돼 있어요. 근데 고린도전서는 어떤 슬픔의 내용이 별로 없거든요. 이제 기쁨과 또 격려와 그런 또 어떤 뭐 채찍도 그런 말도 있지만, 근데 그 아주 슬픈 내용에 또는 아주 그냥 굉장히, 어, 바울이 엄하게 말하는 그런 슬픔과 아픔으로 쓴 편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고린도전서와 후서 사이에 쓴 편지죠. 그래서 최소, 어, 이전 편지, 또 고린도전서, 그리고 또 슬픔의 편지, 고린도 후서, 이렇게 네 개의 편지가 있고, 또 다섯 번째 편지가 있다고 또 이제 학자들과 또 성경학자들 사이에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요. 뭐 그거는 정확한 것은 아직, 어, 아직 판단이, 이제 판단이 되지 않는 것이고요. 확실한 거는 어쨌든 고린도 후서까지는 네 개의 편지가 있었던 걸로 우리가 알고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어, 지금 고린도 후서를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앞서 이 세 번의 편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되죠. 이제 고린도 후서 내용을 보면 이제 고린도 교회 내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어떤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 또 거짓 사도의 문제, 이런, 어, 문제들이 아직까지 고린도 교회에서 해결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사실 이 고린도후서가 그런 내용들을 또 다루기 위해서, 어, 또 연보의 문제도 다루기 위해서 이렇게 바울이 편지를 쓰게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린도 전서나 후서 같은 고린도를 향한 이 편지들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희들이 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복음적으로 처리하는 내용이 어디에 나왔냐면 고린도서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들을 읽으면서 아, 교회 내 분쟁이나 다툼, 또 어려운 어떤 뜨거운 감자 같은 문제들, 또 논쟁들이 있을 때 어떻게 바울이 그거를 복음적으로 해결해 가는지, 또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 문제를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말씀으로 해결해 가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를 통해서 우리가 삶의 선택의 순간마다, 또 공동체가 선택의 순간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죠. 그래서 고린도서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어, 이렇게 관찰과 조명을 줍니다. 어, 보면은, 어, 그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에, 음, 바울이 이제 당장 찾아가지 않고 편지만 보낸 이유가 나와요. 그게 왜냐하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보면은 고린도 교인을, 교인들을 바울이 굉장히 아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찾아가서 만남으로 인해 서로 간에 어떤 굉장한 억하심정이나 또, 어, 관계가 깨어지는 그런 아픔을, 어, 피하기 위해서 바울이 어, 어, 이렇게 기도하면서 편지로 이 부분을 이제 교회에 맡기는 거죠. 예. 저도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생겼을 때 또 해결해야 될, 제가 어, 해결해야 될 이제 뭐 청년부라든지 또 교회 공동체 안에 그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어쩔 때는 찾아가서 만나는 것보다 그냥 조용히 기도하는 게 더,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찾아가서 만난다고 뾰족한 해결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제가 끼어들어서 해결하는 것보다 성령님이 공동체 지체들 가운데 자발적으로 어, 역사하셔서 정말 자발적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어 주도록 성령님이 분위기를 이끌어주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후서를 쓰면서 내가 가고 싶지만 가지 않는 이유는 너희를 아끼기 때문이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오 절에서 십일 절 보면 이미 고린도 교회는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징계하기로 했고 실제로 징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징계가 너무 그 사람한테 과중한 부담이 되지 않도록 징계받은 그 사람을 오히려 고린도 교인들이 어떻게 하라? 위로하고 용서해라. 즉 출, 출구 전략을 어, 세우라는 거죠. 어, 교회 안에서 죄를 짓거나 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사람에게 분명히 교회 차원에서 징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징계를 받고 그냥 끝나고 그 사람이 교회를, 교회에서 그 사람을 뭐, 어, 내보낸다거나 어, 치리한다거나 그렇게 한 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다시 회복되어서 또 회개하여서 어디로? 주님께로, 공동체로 돌아올 그 출구를 열어줘야 되죠. 뒷문을 열어놔야 되는 거죠. 즉 징계는 징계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복음은 용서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언, 언제라도 돌아올 수 있는 그 문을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문을 교인들에게 열어두라는 거죠. 그 사람을 어, 어, 그 사람의 죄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징계를 하지만 어, 교회로 돌아올 문을 열어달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태도를 위로의 태도, 격려의 태도로 이제 하라는 거죠. 그리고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 자신도 연약한 사람이었는데, 정말 용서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바울을 무엇으로 삼아주셨다? 그리스도의 향기로 삼아주셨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향수 쓰시죠? 근데 그 향수를 뿌리고 나면은 그 향수 냄새가 언제까지 갈까요? 하루 종일 갈까요? 그렇지 않죠. 대부분 뭐 한 시간 또는 뭐 두세 시간 지나면 어쨌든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향기는 어떻게 될까요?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더 이상 냄새가 나지 않지요. 그런데 어, 사람의 손으로 만든, 인공적으로 만든 향기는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지만 사람의 인격에서 나오는 그 향기는 어, 사라지지 않고 그 사람에게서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인격에서 나온 향기는 그 사람 밖에서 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내면으로부터, 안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누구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러분이 또는 우리가 그리고 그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 왜냐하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가, 향기가 난다는 거죠. 네. 근데 예수님의 향기가 똑같은 향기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각각 다르게 느껴진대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즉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냄새가 사망의 냄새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심판의 냄새인 거죠. 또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향기는 생명의 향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심판주로 나타날 수 있지만 정말로 예수님을 갈망하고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의 구원을 갈망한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향기로 느껴진다는 거죠. 예. 정말 동일한 예수님, 예. 그 예수님이, 그 복음이 어떤 사람에게는 거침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의 어, 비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서 그런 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인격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그 예수님의 향기가 나야 되겠고요. 또 동시에 구원을 바라는 자들에게 정말로 구원을 줄 수 있는 그런 복음의 향기, 생명의 향기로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예. 이번 한 주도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삶에서, 인격에서 정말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냄으로써 정말 우리가 거하는 곳이 바로 구원의 향기, 생명의 향기로 사람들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구원을 바라는 자들에게 이렇게 나아가는 한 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